네, 반갑습니다. 4월 23일 화요일 마감 시황입니다. 자, 시장이 약보합으로 마무리됐습니다. 어쨌건 바닥권 횡보고요. 뭐 지수가 많이 빠진 건 아니죠. 코스피가 0.24, 코스닥은 0.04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그냥 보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계좌 상황도 그렇게 나빠지진 않았고 전체적으로는 그냥 편안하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서요. 일단 좀 지켜보는 관점으로 진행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자, 지금 지켜볼 만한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? 이제부터 시작되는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이겠죠. 그래서 미국 시장의 분위기 일단 좀 살펴보고요. 일단 테슬라가 오늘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테슬라 실적에 따라서 변화가 좀 생기긴 하겠습니다만 내일부터는 이제 빅테크, 실제 빅테크 기업들의 이런 실적 발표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감들이 좀 생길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주 초반에 조금 약세를 보이다가 저점을 잡아주는 모습이 나오면 주 후반부터는 조금 올려줄 수도 있겠다 보시면 되겠죠. 외국인 매도는 많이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그렇게 뭐 수치를 크게 벗어나는 모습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. 2,800억 정도 나왔죠. 그 다음에 그 부분들을 이제 기관들이 순매수하면서 방어를 좀 해준 모습이었고요. 자, 그에 따라서 외국인 매도가 좀 집중됐었던 이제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약보합세 좀 보였고요. 대신에 밸류업 쪽으로 이동하게 되면서 뭐 자동차를 비롯한 이런 종목군들은 상승세를 좀 보였습니다. 그래서 밸류업 쪽 종목군들이 상승세를 보이면서 지수를 어느 정도 받쳐줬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차트 한번 보도록 합니다. 종합주가치 내용 보시면 코스피 지수는 2623포인트입니다. 지금 이 자리 수준에서는 옆으로 횡보 아니면은 뭐 살짝 반등 나갈 수 있겠지만 내일 같은 경우는 반등보다는 옆으로 좀 횡보할 가능성이 좀 높겠죠. 그래서 2600포인트 다시 테스트하는 모습 나타날 수 있고요. 그냥 올라가 버리게 된다면 이것처럼 좋을 건 없습니다. 왜냐하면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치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추가 반등이 나타나서 2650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그 지점에서 조정을 받더라도 크게 충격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내일 정도는 횡보가 나오더라도 조금 올라서 마무리되는 것이 좀 유리할 수 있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포지션으로는 뭐 한 1%까지 안 되더라도요. 한 0.56%만 더 올라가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되는데, 대체적으로 한 1% 정도 올라가는 게 유리하겠다 보여지겠죠. 그래서 그런 부분 체크하시고요. 분봉상 체크해 보시면 오늘 거의 움직임 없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살짝 끝으로 내려가면서 내려가는 모습이 좀 있어서 마지막에 조금 상황이 좀 안 좋긴 했는데 그 외국인들의 매도가 폭발적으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수 포인트는 지켜질만 했다라 보시면 되겠고요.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지막에 좀 끌어내리는 모습이었죠. 그래서 조금은 더 지켜보자라는 느낌이 좀 있었을 것 같아 보이고요. 특히나 2차전지에 대한 우려감이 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조금 주가를 더 약세로 이끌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
자, 수급 동향 살펴보시면 외국인들은 지금 3천억 정도 가까이 팔았죠. 2,894억입니다. 그래서 제법 많이 팔아먹은 형태로 마무리가 됐고요. 막판에 조금 더 팔았어요. 2,500억 정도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았는데 여기서 막판에 조금 더 팔았고요. 이 부분들을 이제 기관들이 순매수로 바뀌면서 방어가 되는 모습이었습니다. 물론 외국인들 매도가 훨씬 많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모든 것이 다 방어가 되지는 않겠습니다만 그래도 지금 상황이라면 그렇게까지 나쁜 부분 아니었을 것 같아요. 외국인들이 어떤 종목을 팔아먹었는지 좀 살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코스닥 쪽은 오히려 매도가 좀 줄었죠. 그래서 분위기가 조금 개선되는 모습이었는데, 글쎄요. 일단은 코스피 쪽에서 살만한 게 없어서 코스닥 쪽으로 간 것이 아닌가라는 판단 좀 들고요. 어느 종목들 사고 팔았는지 알아볼 필요는 있겠습니다. 자, 시총 상위 종목들 살펴보시면 그냥 거의 대부분이 푸른색입니다. 삼성전자 0.79, 그 다음에 SK하이닉스가 0.35 이렇게 내려가 있는 모습인데, 뭐 이 정도 내리는 거는 큰 의미는 없고요. 자, LG에너지솔루션이 2.25 빠졌고요. 바이오 쪽도 같이 빠졌어요. 삼성바이오까지 같이 내려가는 모습이었고요. 그 다음에 포스코홀딩스 SDI가 3.4%, 그 다음에 LG화학이 1.56, 59% 빠지면서 이제 주가가 전체적으로 시총 상위 쪽에서는 하락한 종목이 좀 우세하게 나타났죠. 근데 밸류업 쪽으로 본다면은 삼성물산 지금 2%대 상승이고요. 그 다음에 KB금융이 1%대 상승 지켜줬고요. 현대차가 1.8%, 기아가 0.7%, 그 다음에 현대차 EUB는 2.3%나 올랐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이제 이 밸류업 관련한 종목군 쪽으로 지금 아직은 더 쏠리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, 결과적으로는 얘네들이 어느 정도 올라가서 전고점 근처에 다다르게 되면 얘네들 상승률도 조금 둔해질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반도체가 바닥에서 올라오기 시작하는 모습이 조만간 나오게 될 겁니다. 뒤로 넘어가도 마찬가지예요. 은행주 위주로 오늘 반등이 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하나 에어로는 쭉 올라가면서 오늘 7% 상승 마무리됐습니다. 지지선 잘 지켜주고 있어서 별다른 문제는 없어 보이죠. 자, 코스닥 쪽 보시면 에코프로비엠이 일단 2.7% 빠졌습니다. 조금 부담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에코프로가 이제 그 거래 정지에서 풀리고 액면 분할을 하게 되면 이제 상황이 어떻게 바뀔런지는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, 글쎄요. 그동안 주가 떨어진 것을 반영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상황이 좋지 않은 것을 감안했을 때 추가적으로 더 내릴 수도 있지 않을까 판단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리노공업이나 HPSP 같은 경우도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이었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코스닥 같은 경우는요, 조금 많이 올랐다 싶은 종목들 위주로 좀 떨어진 모습이었고요. 동진쎄미켐이나 솔브레인도 지금 떨어진 모습이지만 이런 것들은 저점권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폭의 하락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그렇다. 네, 그냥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별다른 큰 문제점을 일으킬 만한 내용들은 없지 않았나 판단됩니다. 그러면 이제 매매 동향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등락 현황 먼저 살펴볼게요. 거래소 쪽 먼저 보시면 지금은 이제 코스피 쪽에 472개 종목 상승, 406개 이렇게 하락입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이 나타나게 되면은 일단 상승 종목의 숫자가 훨씬 많잖아요. 그러니까 상승 쪽으로 기울기가 더 많이 기울었다. 그래서 올라간 종목이 많으면 일단은 기대치는 좀 높아져요. 그래서 분위기는 좀 괜찮았는데 일단은 주가는 좀 많이 떨어졌다. 그러면은 자잘하게 올라가고 크게 떨어진 종목군들이 제법 있었다 보셔야 되겠죠.
자, 코스닥 쪽 살펴보게 되시면 719개 상승, 798개 종목이 하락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하락 종목의 수치가 우세해졌습니다. 그래서 오후 시점에서 약간 분위기가 좀 나빠졌다는 것을 조금 우리가 생각해 볼 만한 포인트가 좀 되겠습니다. 하한가도 하나가 있네요. 자, 상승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승률 보시면 SDN이 26%대. 오늘 상한가 종목이 하나도 없네요. 상한가 나왔다가 풀린 종목이 마이크로, 투나노 이런 종목이 있었고요. 대체적으로 봤을 때는 네, 보험주 섹터가 조금 올라가는 모습 좀 있었고, 금융주 섹터 이런 쪽이 좀 반등이 좀 있었고요. 대체적으로는 좀 중소형주 위주의 움직임들이 좀 많죠. 네, 1000억대, 2000억대 이런 종목들이 대부분 상승을 좀 유지했습니다. 그리고 상승 종목의 숫자도 많지 않아요. 에이프로젠 바이오가 오늘 9.35 올라가면서 28개, 요 정도밖에 안 되죠. 그러니까 28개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적은 수치라고 보셔야 됩니다. 네, 쭉 내려볼게요. 2.46입니다. 아침하고 비슷하죠. 아침보다는 조금 더 올라온 것 같긴 합니다. 아침엔 2.0 정도, 2.04 그 정도 됐죠. 근데 지금은 2.46이니까 조금 올라온 모습이긴 한데 하락한 종목의 숫자가 많아졌기 때문에 상황을 좀 봐야 되겠죠. 자, 오늘 브릿지 바이오 테라라는 종목은 오늘 하한가 들어가 있고요. 엔젠바이오, 삼부토건 등등등에서 많이 빠졌고, 완전히 하락한 종목도 보시면 4개밖에 안 됩니다. 실제로는. 근데 중간에 이제 ETF가 있고요. 뭐 크래프톤은 8%대 이렇게 내려가 있는 모습 조금 있습니다. 하락 포인트 볼게요. 하락 포인트는 2.11입니다. 아침보다 나빠졌죠. 그래서 지금 플러스 2.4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.1, 그러니까 0.3 정도. 그냥 보합이라고 보시면 돼요. 오늘 계좌 상황은 보합이다. 근데 자동차 쪽에 비중이 많으면 계좌는 올라갔을 것 같고요. 네, 아니면 이제 골고루 섞여 있다라면 약간 보합. 저는 약간 올랐습니다. 네, 약간 진짜 뭐 많이 티나는 건 아니고 약간 올랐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뭐 계좌는 보합으로 잘 유지가 됐으면 큰 문제는 없지 않나. 저는 이렇게 판단을 좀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자, 그럼 이제 매매 동향 한번 봐야 되겠죠? 자, 2시 30분부터 먼저 볼게요. 2시 30분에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 대한 외국인 매도가 많았어요. 이게 계속 이어졌는지 한번 봐야 되고요. 현대차, 기아차 순매수가 들어갔죠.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이제 밸류업 쪽으로 지금 매수가 많이 들어간 모습이 확인돼요. 기관 쪽 움직임 같은 경우도 삼성전자 매도가 있었고요. 네, 이런 모습이 좀 있었는데 확정된 포인트는 어떻게 먼저 한번 보죠. 자, 오늘 확정 포인트 보시면 기관 쪽은 하이브를 순매도 많이 했네요. 네, 그 다음에 카카오, LS 일렉트릭 이제 조정 들어갈 것 같아요. 다 팔았죠? 네, HMM 이런 쪽 매도가 들어갔고요. 실질적으로 지금 기관 쪽에서 매도가 많이 나온 부분들은 삼성전자, 하이닉스 없어요. 그죠? 네, 그 다음에 매수 포인트도 들어온 건 없는 것 같아요. 삼성전자 매수가 있네요. 기관 쪽에서 방어를 해줬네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마지막에 들어와서 현대차 이런 것들 매수가 들어가 있죠. 자, 그 다음에 한국전력 순매수 있었고요. 크래프톤 매수가 좀 있는데 이거는 왜 샀을까? 뭐 일단은 뭐 추세 바닥이라고 생각해서 매수했을 수도 있겠죠. 네, 은행주들 위주 매수가 좀 들어가 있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되어 있다라면은 실제로 기관 쪽에서 크게 움직임을 보이지 않았던 것 같고요. 금융투자 쪽에서는 지금 삼성전자 매수를 조금 들어오게 되면서 방어를 좀 해준 모습이었어요. 하이닉스 이렇게 매도가 좀 들어가 있고요. 그러니까 기관 쪽 입장에서는 그냥 방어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보입니다. 그러니까 특별한 부분이 아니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자, 문제는 오늘 외국인이었죠. 외국인들은 삼성전자를 2,400억 팔고요. 하이닉스는 조금 줄였네요. 네, 매도를 조금 줄였고 삼성전자는 2,400억. 연일 이렇게 계속 팔고 있기 때문에 이 매도 국면이 이제 어디서 끝날 것이냐가 중요한 포인트인데, 이 삼성전자의 매도 포인트가 멈춰지는 시점이 되면 이제 주가 반등이 좀 나타날 수 있겠죠. 근데 얘들 보시면 이쪽으로 약간 조정을 좀 만들어주는 모습이라서 주가를 조금 다운시키는 흐름이지만 오히려 이쪽 현대차 쪽 매수가 많이 들어왔죠. 그 다음에 기아, KB금융 이렇게 되어 있죠. 밸류업 쪽으로 매수가 많이 들어오면서 지수 방어를 만들어주는 움직임을 보였다. 그다음에 2차전지는 계속 팔고 있습니다. 뭐 캐러프턴도 팔고 있지만, 네, SDI라든지 에코프로비엠, LG엔솔루션 등등등에서 이쪽으로 계속 매도가 나오고 있다는 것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뭐 변동성은 큰 게 아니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걱정하실 만한 부분은 아니겠습니다만, 지금 전기전자와 자동차를 한꺼번에 끌고 올라가기는 조금 버거워 보입니다. 그래서 전기전자를 일단 매도를 치고 자동차를 좀 사는 것 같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대신에 이제 자동차를 사고 있지만 반도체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팔고 있지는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어느 시점에서 멈추는지 이 부분을 꼭 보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바닥권에 있을 때는 들락날락 계속 하는 거고 조금 더 빠질 수도 있지만 그런 포인트들이 만들어지게 돼서 이제 매수로 바뀌게 되면 아, 이제 올라가나 보다 생각해서 주가가 갑자기 튈 수도 있죠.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좀 기다려야 되는데, 그런 것들이 이번에 이제 빅테크 기업 실적 발표 나오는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겠다 보셔야 되겠죠. 네. 자, 시장 분위기는 일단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다라는 것이 중요한 그 부분들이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확인하시면서 진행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큰 문제점은 없어 보이니까요. 여유 있게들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자, 저는 내일 아침 시황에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편안한 저녁 보내시기 바라고요. 마음 푹 놓고 네, 내일장을 맞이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2차 전지는 조금 네, 변수가 있을 것 같아서 걱정을 좀 해야 될 것 같긴 하죠. 네, 그런 부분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자, 그러면 저는 내일 아침 시황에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.